영상을 굉장히 오랜만에 찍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할 수 있어요. 여기 놀이터는 리마스터 됐습니다.
6.
철봉이 생겼고 여기는 변한 거는 딱히 없어요. 옆에 아파트 단지랑 여러 가지
미용실, 성형외과, 치과, 마라탕집, 파리바게뜨, 배스킨라빈스.
아무튼 유명한 것들은 저 단지 동네에 다 생겼더라고. 여기 이렇게 유치원을 지나가서 이제 오른쪽으로 틀어서 마트로 가는데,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등산이라든지 이런 산책을 잘 안 했거든요. 그 사이에 좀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겼어. 마스크를 쓴 이유는 원래 저는 면도를 잘 안 하거든요. 그 수염 주변이 아파가지고. 와, 지금 11월 달인데 벌써 저렇게 다 했어요. 뭐라고 하지? 수확을 했어요. 그늘된 데는 추웠는데 이런 햇빛을 쐬면서 걸으니까 뭔가 마음이 안정되네요. 혹시 몰라서 장바구니도 가져왔는데 마트에 가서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많이 사거든요. 햇빛이 강해가지고 선크림을 좀 발랐어요. 선크림은 원래 안 발랐는데 제가 피부에 대해 관심을 좀 갖게 됐거든요. 선크림을 꼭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푸근해 보이죠? 저기 새가 있습니다. 새, 까치. 저쪽 나무에는 참새 소리가 엄청 들려요. 조금 덥다. 편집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옛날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던 건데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뛰면은 장소가 바뀔 줄 알았죠? 요즘 그런 거 누가 합니까? 정직하게 걸어가야지. 그래야 나중에 떡볶이 장면이 나왔을 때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유행을 해서 한번 넣어봤어요. 2023년도라는 거를 인식을 시켜드려야죠. 오, 강아지다, 강아지. 강아지가 아주 귀여워요. 강아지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저렇게 말 못하는 동물도 사람들과 친해지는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왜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울까? 그런 생각 가끔 들지 않아요? 저기 저 노란색 띠 같은 거 보여요? 저게 새우구이를 파는 곳으로 바뀌었더라고. 원래는 주방 잡다한 것들 판매하는 그런 데였는데 햇빛이 너무 눈이 부셔. 여기 보세요. 대하, 축제, 전어, 새우 소금구이를 사람들이 먹고 있더라니까? 요즘 이 정체불명의 킥보드 이런 게 엄청 있던데? 그늘진데 바람이 부니까 갑자기 롱패딩이 그리워지는걸? 저 놀이터는 엄청 더운 여름날에 여기서 턱걸이 같은 거를 했던 게 기억이 난다. 그렇다고요. 오랜만에 다시 이런 장소에 오니까 예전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여기 맨날 이 근처에 그 전동 킥보드 같은 거 있잖아. 킥보드가 50만원 하나? 어금니에 충치가 생겨서 신경치료를 받는데 60만원 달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탕후루 먹지 마세요. 떡볶이 드세요. 양치질 잘 하시고. 안 그러면 저처럼 나중에 60만원 날라갑니다. 평소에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지갑으로 체감하면서 깨닫게 되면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지금 우리가 젊고 건강하다고 이게 그대로 유지되진 않을 거라 이 말이지. 30대 때 막 건강 벌어가면서 돈을 벌어. 그리고 40대 50대가 돼서 그 번 돈을 다 써. 근데 30대 때 시간을 내면서 운동을 해서 건강을 지켜. 그러면 40대 50대 때는 그 건강에 들어갈 돈을 아낄 수 있는 거잖아. 얼마나 개이득이야. 오랜만에 온다 여기. 오, 진로마트입니다. 제가 밥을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배가 고파요. 예전에 자주 만들어 먹던 그 떡볶이 그거 한 두 봉지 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재료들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우와, 오랜만이야. 이런 데 특징은 양파가 하나만 필요한데 통째로 판다는 거야. 근데 싸네? 얇은 사과 어떤 거 사야 되지? 실속. 실속이 맛있지. 근데 여기 무슨 바구니 같은 거 있지 않았나?
그래, 이게 있어야 돼. 비엔나 비싸다. 어? 숯불 비엔나 1,500원. 이거 떡볶이에 좀 넣으면은 엽기 떡볶이 느낌 날 것 같아. 우유도 필요하기 때문에 우유도 한 개 살게요. 치즈도 냉동실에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떡볶이만 사면 되는데 떡볶이가 없네? 우유 어딨냐? 우유 대놓고 우유라고 써있는데? 우유만 안 파는데? 우유라고 써져 있는데 우유만 안 팔고 있어. 뭐야 이게? 대박. <gasps> 미에로 화이바. 와, 이거 하나 사야겠다. 쓸데없는 것만 사고 있어. 우유는 저기 쌀 잡곡 파는 데 있다고 합니다. 요즘 우유도 물가가 엄청 올랐다고 하죠. 와, 5,000원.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우유가 저작권에 걸리는 이름 모를 아이돌의 노래가 나온다. 첵스 진짜 좋아했는데. 첵스 특징, 먹고 30초 동안 바삭한데 30초 지나면 눅눅해져. 코코볼 특징, 바삭함이 끝까지 유지되는데 첵스만큼 달달하지 않아. 오레오 특징, 느끼해. 콘푸 라이트 특징, 달아. 요거 두 봉지 살까? 미에로 화이바 겁나 무겁다. 하지만 집에 갖다 놓으면은 아주 달달하게 먹겠지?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 돌아가는 길은 춥네요. 그러면 예전에 쓰던 그 방법을 지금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 점프하면 화면이 바뀌는 그 방법. 그런 건 없습니다. 저건 대박인데? 중학교가 생기나 봐. 맨날 여기 지나다니면서 여기는 뭔데 이렇게 맨날 철판으로 막고 있지? 여기 뭐가 뭐 지어지나 생각했는데 25년도에 여기 학교가 생긴다는 거야, 중학교가. 너무 신기한데? 여기가 이제 학교 정문으로 바뀔 거야. 25년도가 되면은 그때도 이 길목으로 떡볶이를 사러 가봐야겠어. 고양이다. 이렇게 고양이를 영상을 담을 수 있다니 오늘 최고의 행운인 것 같아.
아쉽지만 저는 츄르를 들고 다니는 사람은 아닙니다. 제 친구 중에 고양이를 좋아하고 역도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봤으면 정말 좋아했을 것 같네요. 여기가 물결이, 아이고, 아이고 무겁다.
헤어져.
그만하자.
보고 싶니?
보고 싶니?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